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수요일 매일 영상 예배 이 시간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은 빌립보서 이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다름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함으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라는 우리 본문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십육 절에 보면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에게 생명의 말씀을 밝히도록 지금 촉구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생명의 말씀이라는 것은 다름 아닌 그리스도의 복음을 의미하는데, 요한일서 일 장 일 절에 보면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주목하고 우리 손으로 만든 만진 바라 라고 말하면서 이 생명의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또한 본절에서 밝혀라고 말씀, 말씀을 하고 있는데 이 말 속에는 두 가지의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단단히 붙들다, 제시하다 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생명의 말씀을 밝히라는 것은 십오 절 말씀에서 말한 어그러지고 거스리는 세대 속에서 성도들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단단히 붙들고 세상 가운데 복음을 드러내는 생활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생명의 말씀을 밝히는 생활이란 구체적으로 어떤 생활을 말할까요? 첫째로 복음에 합당한 생활을 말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일 장 이십칠 절에 오직 너희는 복음에 합당한 생활을 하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우리에게 복음 안에서 그리스도를 굳게 믿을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믿-, 굳게 믿기 위해서는 복음의 확신이 필요합니다. 복음이라는 것은 good news, 좋은 뉴스를 말하는데, 어, 좋은 소식을 말하는데 그 좋은 소식은 무엇입니까? 죽음 가운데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좋은 소식입니다. 이 복음에 합당한 생활이라는 것은 믿음 안에서 부활의 기쁨을 누리고 구원받은 자로서 생활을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복음 안에서 생활을 할 때 우리는 세상 것에 미련을 두지 않고 하늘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게 됩니다. 전에는 세상 것에 대한 목적을 두었다면 이제는 하늘의 것을 목적을 두고, 어, 생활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세상에서 사람들에게 전하신 그 복음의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바로 이 천국 복음입니다. 그 천국은 여전히 실제하고 우리가 돌아갈 영원한 본향, 그 천국. 어, 오늘날 기독교에는 이 천국에 대한 메시지가 많이 없는 것 같습니다. 천국이라는 것은 우리가 죽으면 가야 되는 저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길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일 절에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어, 또 우리가 잘 부르는 찬송이 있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라고 고백합니다.
천국에 대한 소망은 지금 사는 이 땅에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 천국의 기쁨을 누리고 비록 나의 환경과 상황은 때로는 지옥과 같은 삶을 산다 할지라도 예수님이 계신 그곳, 그곳을 천국으로 바꾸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복음입니다. 이 땅에서 이 질병과 같은 고통으로 힘든 하루하루를 우리가 살, 살지라도 우리에게는 먼 미래에 희망이 있습니다. 계시록 이십일 장 사 절에 보니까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씻기심에 다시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러라 라고 말씀합니다. 어, 천국에는 더 이상 고통이 없는 곳입니다. 이 땅에서 당하는 그 잠시의 고통의 시간이 천국에 입성하기 위한 연습임을 기억하시고 복음에 합당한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둘째로 우리는 복음을 전하는 생활을 해야 합니다. 어, 여러분, 우리는 복음을 전하기 위해 부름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먼저 하나님을 믿은 우리는 구원을 받은 것에 대해 안주하지 않고 그 기쁜 소식을 전해야 합니다. 우리가 지난주일 오후에 노방전도를 하지 않았습니까? 복음을 전할 때 가장 어려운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두려움과 부끄러움입니다. 그러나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시는 그 복음을 담대하게 전할 믿음이 필요합니다. 복음에 대한 확신이 있다면 그 복음이 부끄러운 것이 되지 않습니다. 복음을 향한 다름질과 그 수고는 헛되지 않습니다. 세상에서는 인정하지 않지만 우리가 희망을 품을 수 있는 것은 그리스도의 날, 즉 모든 사람들이 주님 앞에 서게 되는 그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기 위함입니다. 마지막 날에 모든 사람들은 주님 앞에 서게 됩니다. 심판을 받게 됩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서게, 서게 될 때 주님 앞에 자랑할 만한 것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 그래서 나를 세상에 보내셨는데 다시 주님 앞에 설 때, 어, 주님을 위해 아무것도 한 것이 없다면 빈손인 나를, 내 손을 보면서 얼마나 부끄럽겠습니까? 어, 제가 필리핀 선교팀 한 분 한 분을 인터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을 찍고 있는데, 어, 많은 분들이 공통적으로 말씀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그동안 사는 게 너무 바빠서 해외 한번 못 나갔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번이 해외 처음으로 나가시는 분이 그래도 몇 명 계십니다. 어, 그분들이 말씀하시길 나의 마지막 삶을 한 번이라도 주님을 위해서 드리고 싶다고 고백합니다. 참 귀하지 않습니까? 비록 지금은 내가 나이가 많아서 어떻게 도울지는 모르겠지만 목사님을 따라서 최선을 다하겠다고 이렇게 고백을 하십니다. 어, 주님을 위해 인생의 마지막을 드리겠다고 헌신하고 다짐하는 분들의 그 노력을 하나님께서는 지나치지 않으실 것입니다. 분명히 기억하시고 주님 앞에 설 때 그것이 자랑거리가 될 것입니다. 어, 여러분, 이 세상은 어그러지고 거스리는 세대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세상에서 구원을 상실하지 않도록 생명의 말씀을 굳게 잡고 믿어야 합니다. 그리고 다른 삼, 다른 사람들로 하나님의 진노에서 벗어나 구원에 이르도록 하나님 생명의 말씀을 전하는 일에 우리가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에게 이 생명의 말씀을, 이 생명의 말씀을 밝히는 생활을 할 것을 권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게 권하는 것은 자신의 수고가 헛되지 않고 그리스도의 날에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라고 했습니다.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이 스스로 복음에 합당한 진보와 완전을 열망하여서 마지막 날에 그의 다름질도 헛되지 않고 수고도 헛되지 않았다는 것을 아는 즐거움을 갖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그의 권유가 오늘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해당이 됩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짧은 생에 사는 동안에 정말 주님을 위해서 그 생명의 말씀을 밝히는 그 도구가 되어서 하나님을 참으로 기쁘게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